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포탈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선 마이너스 8도를 맞췄습니다. 우선 마이너스 8도만 맞췄고요. 그 가죽 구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근데 마이너스 5도까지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보세요. 마이너스 5도. 그래서 우선은 마이너스 8도까지만 4개만 한번 맞춰봤고요. 아, 이것도 바꿔가야 되겠다. 잠깐만. 장신구도 바꿔야죠. 더 이상 포이즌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아니다. 이거 그대로 가고 여기서 아머, 그쵸? 아머 이거 채워주면은 되겠고요. 그리고 공격, 그쵸? 데미지로 바꿔주면은 될 거예요. 그래, 이걸 깜빡했네요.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케이. 빰빠밤 네 번째 맵 탐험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5도까지 되죠. 마이너스 15도. 아, 피가 지금 쭉 떨어지고 있는데, 피가 쭉쭉 떨어지고 있죠? 결론은 하나가 더 필요하다는 건데, 아, 이거 야, 가죽 좀 주라. 그렇지, 가죽을 주네 여기서. 야, 많이 주나? <laughs> 야, 8마리 잡았는데 가죽을 하나 주냐? 가죽을 2개 더 모으긴 해야 된다는 거. 텔레포트도 아, 오케이. 또 많다. 또 많다. 난 가죽을 원해. 그래서 아, 하나 더, 하나 더. 가죽 하나만 더. 야, 부탁한다. 가죽 하나만 더. 이 피만 계속 안 달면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됐죠? 얘들이 알아서 지어줄 거고요. 홈, 가슴 부위 하나만 더 만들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5도를 맞춰야 돼요. 보시면은 이걸 만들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콜 7도기 때문에 마이너스 15도가 돼요. 하지만 웜 아머, 아, 이것도 7개네. 이거 73이잖아요 지금. 이거는 54고. 어쨌든 이거 7개가 필요하니까 이거 하나 더 모아야 되겠죠? 어쨌든 저게 더 필요하고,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너스 10도. 낮 시간이라서 지금 마이너스 10도가 됐나봐요. 그쵸? 낮. <laughs> 아까 치면 밤 시간이었고, 이거 괜찮죠? 7개가 됐으니까 마저 가슴 부위를 제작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웜 이제 가슴만 만들면 돼요. 그러면은 밤에도 마이너스 15도로 버틸 수가 있어요. 98, 98. 나이스! 마이너스 15도 완성됐고요. 자, 그럼 이제 확실하게 삽이랑 삽도 한번 가져가 볼까요? 마지막 맵입니다. 마지막 맵. 어우, 이제 낮 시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도죠? 근데 저는 지금 마이너스 15도니까 탐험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할까요? 삽도 한번 파보자. 삽. 아이스 나오나? 안 나오죠? 이게 오히려 초반보다 후반이 더 쉬워요. 장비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다리다. 리페어를 하라네요. Any. Any예요, any. 뭐든 좋아요. Any claps. 15, 5, 15, 10. Repair. 애들아 와서 도와줘. 도와줘.
다리도 수리를 해주고 경험치도 좋고. 뭐야, 니들 뭐야 방금? 와, 니들 크다. 근데 와, 데미지 봐, 데미지 봐. 와, 화살 세다. 나도 니들과 화살로 싸워주겠어. 니가 대신 몸빵 해줘. 우와. 오케이, 잡았어요. 야, 나도 니들과 화살로 싸워주겠어. 야네들 너무 도망가기 때문에. 그쵸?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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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 보면은 이쪽에는 다음에 올 때는 몹들이 없다라는 거죠. 여기 왜 굳이 리페어를 했을까요? 왜? 아, 다시 그럼 첫 번째 지역을 가봐야 되겠죠? 그래도 찍죠? 에이, 몰라. 오케이, 여기도 수리를 해야 되네. 아, 재료 없는데. 그러면은 이쪽을 수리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수리를 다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가 나올까요? 물약도 없는데. 아니, 뭐 다리 만드는 걸로 재료를 다 쓰게 하는 거냐 이거? 뭐 너무하네 이거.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다리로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약도 제가 많이 노가다를 해놨어요. 또 다시 노가다의 길을 가야 되겠죠? <laughs> 다 덤벼. 아, 다 덤벼. 이렇게 한 방에 잡는 게 훨씬 좋죠? 뭐 심심하면 이렇게 다리가 나오냐. 아, 진짜. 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재료는 동일해요. 여러분, 모든 걸 다 또 두 개 만들어 놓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왼쪽 다 다리 연결했고요. 이제 다시 계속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리를 수리하시오 하면은, 아, 나 미치겠네. 언제까지 이럴 거야. 아, 이거 심한데 이거 진짜. <laughs> 아, 노가다가 진짜 심한데? 이 부분을 정말 편집을 싹싹싹 할 건데요. 아, 이건 진짜 이건 아니다. 와, 여기도 다리 있어. 와, 나 미치겠다.
자, 이제 위에만 우선 위에만 수리를 했고요. 한번 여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또 있으면은 열받겠지만, 아니, 다리가 있으면 그나마 낫네요. 막힌 것보다는. 동굴 찾았다! 동굴 찾았다! 여기를, 그러면은 우선 여기 몹들 한번 싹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들어가는 법이 따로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오, A strange force emits from this cave. 뭔가 수상한 기운이 느껴지는 동굴이다. The cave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오케이. Potence of the place. 오케이. Magic Resistance. 오케이. Magic Resistance가 완료가 됐고, Craft any amulet of magic resistance. Enter the cave. 오케이. 그러니까 우선은 이거를 여기다 포탈을 하나 어쨌든 간에 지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포탈 없애도 되겠죠? 이 포탈 없애버리고, 이쪽으로 와서 루나 포탈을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Yes! <laughs> 여기 없애버리고요. 지금 만들래요, amulet을. Amulet을 만들라고 하니까 만들 재료가 있을까요? 보시면은, 그쵸? Magic Resistance의 amulet을 만들라는 거니까 New 떴죠? New! 이 둘 중에 하나를 만들라는 거예요. 이게 낫죠, 이거. 이게 나아요. 그러면은 Devil's Tear 와인 배럴에서 만들 수가 있네요. 재료들은 다 있거든요. Ash, 이거 jade 있고요. Steel, ash, devil, 처음 devil을 한번 봐야 되겠네요. Devil을 봐야 될 것 같은데. New 떴죠? New Devil's Tear Sinister Grape Juice 14개. 괜찮네요. Devil's Pineapple Juice 주스 주스 주스. 아, 나 미치겠네. Devil's Pineapple Juice, Pineapple Juice, Devil Pineapple. Devil Pineapple은 아마 여기서 또 씨앗을 만들어야 될 거예요. Devil Pineapple Seed. 파인애플. 파인애플을 구해야 되는구나. 파인애플. 큰일인데? 파인애플 하나도 없는데. 자, 그러면은 퀘스트를 보시면은 Create Amulet, amulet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cave 안에서도 또 많은 탐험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좌측 클릭하면 올라가진다는 거. 자, 이 상태에서 오케이. 뭐 같은 게 있어요. 그쵸? 삽. 뭐 캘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니고, 이게 아마 크리스탈이지 않을까요? Cold crystal. Cold crystal. Obsidian도 찾아야 돼, 그러면은. 그쵸? Cold crystal. 덤벼. 아, 도망가지 말고. 좋았어요. 이거 이제 많이 캐가야 돼요. Cold crystal. 그리고 던전 안에도 이제 포탈을 또 지어야 할 수도 있으니까 포탈 재료도 가져왔고요. 이 가운데쯤에다가 포탈을 설치하면은 굳이 위에 이제 포탈이 있을 필요가 없죠? 이런 식으로 전진을 해오면 돼요. <laughs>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앞으로 전진해가면은 늪지대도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왠지 아닌 것 같긴 해요. 방향상. Obsidian 끝이죠. 에이, 역시 역시 끝. 아마 2층이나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야, 많다. 왠지 이쪽 길이 맞는 것 같긴 해요. 물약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다 포탈 하나 만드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오려면은 한참 걸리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혹시 모르니까 많이 왔잖아요 지금. 와, 여기까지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많이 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포탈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마을 갔다 와서 다시 정비 좀 싹 한 다음에 정리 좀 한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깃털이 없어서 그나마 이거라도 만들어 왔고요. 빨리 차죠? 숭! 저 만드는데 그건 들어가요. 신의 그 grape. 시니처? 시네이처? 그 grape. 씨앗으로 만들어서 하는 거. 그거에다가 루비. 루비 노가다 해놓은 거 많죠? 그 다음에 주니스인가? 배를 통해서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합쳐서 만들 수가 있어요. 5초당 90. 끝내주죠? 아껴서 먹어야 돼요. 와, 여러분, 와, 찾았습니다. 직진이었어요, 직진. 직진으로 오면은 이렇게 밧줄이 나오고요. 야, 뭐냐. 여기다가 하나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2층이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laughs> 텔레포트를 하나 준비하고요. 오케이. 여기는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크리스탈 같은 것을 캐야 될 수도 있고 하니까 하나 놓고요. 그냥 새로운 재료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굴 2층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진짜 이거 너무 진짜 와, 노가다 쩝니다. 쩔어요. 1층 지났더니 또 2층 하라고 하고. 아, 이건 더 이상 힘든데? 야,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이거 굳이 1층에 포탈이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이미 이렇게 많기 때문에.
와, 차는 속도 봐라. 이쪽 거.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파고 나가면은 될 것 같죠? 이쪽 거. 그 다음에 이쪽 걸 팔면은 될 거예요. 아, 심하다, 심해. 심해. 노가다 너무 심하다. 보스몹은 진짜 보이지도 않고 코빼기도 안 보이고. 어? 바로? 좋아, 또 내려가요. 여기다가도 텔레포트를 하나 우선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러면은 두 번째 거에 텔레포트가 필요가 없죠. 얘가 cave, 여기가 지금 동굴 3층이에요. 여기다가 cave 3. 그러면은 그럼 계속해서 3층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몹들이 안 나오니까 우선 좋긴 한데, 저 동굴이, 아니 그 보스들이 안 나오니까 우선 그건 좋아요. 아니 쫄따구들이 또 내려가. 야, 이번에는 4층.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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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여기는 45도까지죠? 45도까지니까 45도까지 템 세팅을 하고 와야 돼요. 어쩐지 히트 그게 있더라. 에이, 진짜. 여기서 cave 3층 가고 어쩐지 히트 아이템이 있더라. 아, 이거 부시고요. <laughs> 아, 미치겠다. 어쩐지 히트 방어구가 있더라니. 그럼 또 그 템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요, 또 방어구를 맞춰야 돼요.
보시면은 이거 아이스템으로 맞춰야 됩니다. 더 이상 이게 지금 히트거든요. 히트? 히트 목걸이를 제가 만들어 뒀는데 저쪽 여름 마을 여름섬 가가지고 이제 히트템을 착용하면 되기 때문에 하려고 했는데, 이거 빼고요. 그러면은 이제는 이건 필요 없어요. 너무 약해요. 템이 워낙 약하고, 이거 차봐야 45. 그러면은 하나만 우선 만들면 되겠네요. 45도로 맞추면 되기 때문에 아이스, 히트 두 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만들려면요, 아이스 패브릭이라는 걸 만들면 돼요. 아이스, 그렇죠? 그러면은 아이스 커튼, 아이스 커튼이 필요한데 저거를 이제 구하려면은 또 여기서 이걸 해야 돼요. 여기 아시죠? 여기서 이걸 해야 돼요. 이거를 만들려면은 여기 있죠? 이걸 만들면 되고, 이거는 데빌 스티어 알죠? 그 두 가지의 주스로 합쳐서 만들면 되기 때문에 하나당 두 개. 목화, 그럼 그 목화를 또 키워야 되겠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